내 목숨을 낼 줄님께. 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네, 주인님. 소환이 끝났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소환이 끝났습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내 목숨을 낼 줄님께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주인님의 뜻이 소환이 끝났습니다.
이루어지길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맹약이 성사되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리야!
널 위한 복수다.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이리야! 마침내 시작인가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리치왕을 위하여. 명령에 따르겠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명령에 따르겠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주인님을 섬깁니다. 네, 주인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주인님을 섬깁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업그레이드 완료.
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원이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기꺼이 복종하.
끝났습니다. 복종하겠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네, 주인님. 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
끝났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업그레이드 완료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비려! 리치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
업그레이드 완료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내 목숨을 넬줄님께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주인님을 섬깁니다. 네, 주인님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저주받은 자가 돌아왔습니다. 제 눈은 당신 것입니다.
연구 완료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제가 당신의 눈이 되겠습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고대의 약이 강의를 내려라.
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연구 완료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연구 완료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이리야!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연구 완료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넬줄의 이름으로. 명령에 따르겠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이 끝났습니다. 내 목숨을 넬줄님께.
모조리 처치해라. 마침내 시작인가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리치 왕을 위하여. 이리야! 이리야!
소환이 끝났습니다. 무엇을 밝혀내야 합니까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 왕을 위하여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에 따르겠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마침내 시작인가? 명령에 따르겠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이리야! 내 분노를 느껴라.
연구 완료.
내 분노를 느껴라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넬줄의 이름으로.
공포의 지배가 시작되리라. 모조리 처치해라. 명령에 따르겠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